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무선으로 뒷자리 조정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예, 뒷자리 암레스트를 누르지 않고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예, 이것을 쉽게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려고 해요. 예, 이렇게 통풍, 뒷자리 통풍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암레스트가 위로 올려져 있어도 운전석에서 조정이 가능하니까요. 네, 적극 diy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제 이전 영상에 이게 있었거든요. 근데 어렵다고 하셔서 좀 쉽게 어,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 닷컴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십육 채널 리모트 컨트롤, 저는 십육 채널로 구입을 했고요. 혹시 몰라서 음, 십이 채널도 있는데요. 어, 일단 보시면은 그 저는 리모컨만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하고, 그리고 어, 릴레이는 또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따로따로 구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의하실, 주의하실 점이, 리모컨 같은 경우에 그 주파수가 있거든요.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예, 그 주파수와 릴레이의 주파수가 어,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리모트 컨트롤, 리모트 컨트롤 릴레이 십이 볼트 예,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채널이 뭐 리모컨까지 포함돼 가지고 나오, 나와 있는데요. 음, 일단은 다채널, 사 채널 이상을 사용을 하려면은 일 채널이나 이 채널 조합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 이상 삼 채널부터 조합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음, 릴레이를 구매를 하실 때 일 채널짜리 혹은 이 채널짜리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채널짜리 한 십여 개 구매를 해서 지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리모, 리모컨과 이 릴레이 주파수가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 채널이 하나인 경우에는 그냥 단지 다섯 개의 선만 연결하면은 되는 거니까요. 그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 이렇게 쭉 뭐 상품, 음, 설명을 보시면은 이렇게 뭐 연결하는 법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냥 그림만 봐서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쉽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것은 무시하셔도 되고, 일단 릴레이의 전원을 연결을 하셔야 되고요. 십이 볼트 연결하셔야 되고, 어, 일단은 리모컨 번호대로 릴레이가 작동을 해야 되니까요. 일단 러닝 스위치라고 여기 보이시죠? 예, 그 러닝, 러닝 스위치를 한번 누르시고 리모컨 뭐 내가 십 번을 원한다 하면 십 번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학습, 학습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작업을 미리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십이 볼트가 없다 하면은 그냥 차량에 가셔가지고 배선 작업할 때 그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은 뭐 여러 가지 뭐 한 세네 가지 모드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는 뭐 그냥 누를 때만 동작하는 걸로 하니까요. 이것은 따로 건드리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무선 조정 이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 뭐 동승석도 되고요. 뭐 워크인 스위치라고 하고 무선 워크인 스위치, 그리고 뒷자리가 전동 시트이신 분들은 뭐 브이아이피 시트, 시트이신 분, 분들, 예, 이렇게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이 모듈을 일단 저는 일 채널 기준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 일단 모-, 모듈을 보면은 선을 다섯 개를 연결을 해야 되고요. 이 피씨비 합판이나 이렇게 보면은 뭐 기호 같은 걸로 이렇게 써, 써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normal open, com, 그리고 normal close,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제 이전 영상 오피 릴레이랑 작동 방법은 똑같습니다. 예, 다를 거 없어요. 그래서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에 찍은 무선 조정 동영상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다시 한번 해 드릴게요. 일단 평상시에는 com이라고 하는 공통으로 쓰이는 놈하고 normal close, 닫혀있는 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전원이 들어오면은 com이라는 놈이 normal close에서 떨어져서 normal open과 연결이 되는 이런 방식이고요. 네, 말로 하니까 좀 힘드시죠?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쉽게 얘기해서 음, 공통으로 있는 놈이 평소에는 밑에 normal close 닫혀있는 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전원이 들어오면은 공통이라는 놈이 노멀 오픈이라는 놈과 연결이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전원이 뭐 투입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리모컨을 누른다는 거고요. 리모컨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버튼을 누르면은 전원이 들어간다는 거고요. 그 전원을 우리가 마이너스로 제어를 할 거냐, 플러스로 제어를 할 거냐, 이 선택이 여지가 남아 있는데요. 어, 여기서 어, 들어오는 선을 어, 메뉴에 있는 마이너스를 컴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우리가 마이너스 제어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러면은 네, 우리가 리모컨을 누를 때 컴하고 노멀 오픈이 마이너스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예, 만약에 우리가 플러스 제어를 하겠다 하면은 플러스를 컴에다가 연결을 시키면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리모컨을 누를 때 컴이라는 놈과 노멀 오픈이 연결이 돼서 플러스로 연결이 되겠다. 예, 이런 원리입니다. 간단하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음, 컴하고 마이너스하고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리모컨을 누르면은 마이너스로 제어를 하겠다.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응용을 한번 들어가서 어, 무선 워크인, 네, 무선 워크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제어입니다. 마이너스 제어. 꼭 명, 명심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플러스로 잘못 연결하면은 뭐 퓨즈가 나갑니다. 네. 그래서 우리 뭐 뒤에 시트를 기준으로 좌 시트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우측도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제어를 하려면은 총 네 개의 채널이 필요하고요. 일 채널씩 네 개가 필요한 겁니다. 네, 만약 이 채널을 구입을 하셨다면은 두 개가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구입한 것을 일 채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마이너스 플러스 normal open com normal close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하고 연결을 해주고 플러스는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마이너스 제어니까 컴은 마이너스로 연결을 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리모컨을 누를 때 노멀 오픈, 만약에 우리가 스위치나 리모컨을 누르면은 마이너스 신호가 가게끔 해줘야 되니까 노멀 오픈을 저기 조정하는 놈 중간에다가 연결을 시키면은 됩니다. 그럼 우리가 리모컨을 누를 때 앞으로 가게 되겠죠. 예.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 예, 선, 세 번째 릴레이, 네 번째 릴레이도 같은 방식대로 연결을 하면은 뒤에 시트는 앞으로 뒤로 이렇게 잘 움직이겠죠. 예, 간단하시죠? 예.
네, 이건 간단하고, 그러면 두 번째 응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두 번째 응용은 뒷자리가 통풍 시트이신 분들, 예, 통풍 시트 무선으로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것도 간단한데요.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통풍 시트 신호는 플러스 제어, 예, 플러스 제어입니다. 이거 바꿔서 연결하시면은 휴즈 나갑니다. 예, 그리고 통풍 시트 뿐만 아니라 온열 시트, 뭐 그냥 따뜻한 시트 있잖아요. 뒷자리, 이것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시트를 보면은 좌측 우측에 뭐 통풍하고 온풍이 있고요. 그리고 뭐 냉방은 뭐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한 열선 시트만 있다. 열선 시트, 난방 시트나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있을 겁니다. 물론 좌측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측도 뭐 동일하게 냉방은 삼 단, 이 단, 일 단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난방이나 heated 시트, 열선 시트는 뭐 마찬가지로 삼 단, 이 단, 일 단 이렇게 있으시겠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음, 이런 열선이나 통풍 시트의 어, 신호는 플러스 제어입니다. 플러스 제어. 그래서 우리가 모듈을 보면요. 마찬가지 마이너스 플러스 normal open, 아니, 잘못 적었어요. Normal open, com, normal close, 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연결하고 플러스는 플러스 연결을 해준 다음에 com은 플러스 제어니까요. 예, 플러스 연결을 해주고, 그래서 normal open, normal open 이놈을 신호선 중간에 연결을 시키면은, 예, 우리가 리모컨을 누를 때마다 신호가 플러스 신호가 가겠죠. 예, 이런 원리입니다. 네, 간단하죠. 이건 뭐 크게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개의 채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네, 그럼 이걸 자동차 회로도에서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파워 시트 회로, 리어 시트 육 대 사 어, 회로를 보시면요. 음, 에스 팔십오라는 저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커넥터 rear 시트 릴레이 박스에 뭐 forward, backward direction 해가지고요. 에스 팔십오 스위치에 이 번하고 십이 번이 마이너스가 가면은 컨트롤이 되는 거고요. 우측에 음, 에스 팔십오 rear 시트 릴레이 박스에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위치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어, 음, 일단 파워 시트 이 워크인 스위치는 마이너스 컨트롤이잖아요. 그래서 음, 노멀 오픈 부분을, 그러니까 COM은 마이너스고요. 노멀 오픈 부분을 이 번에다가 배선 까서 중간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다른 릴레이는 노멀 오픈을 십이 번에다가 연결을 하시면은 뒤로 가는 겁니다. 네, 간단하죠. 예. 그리고 다음 페이지도 한번 보시면요. 음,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리어 시트 오른쪽 right hand side 부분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에스 팔십오에 팔 번, 오 번이 이렇게 앞으로 뒤로 조정하는 신호를 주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COM은 마이너스 연결하시고, 그리고 노멀 오픈 부분을 팔 번에 하나 연결을 하면은 우리가 리모컨 누를 때 앞으로 가겠고요. 그리고 오 번을 누르면은, 아, 오 번을 연결을 하면은 뒤로 가겠죠. 예, 같은 방식으로 연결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네, 그럼 전원, 전원을 어떻게 연결하느냐. 그러면 에스 팔십오 rear seat relay box connector를 보시면요. 예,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잖아요. 십삼 번 접지, 얘는 마이너스 연결을 하시고요. 십육 번 rear smart junction block, 얘가 상시 전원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운전석 시트나 이런 것도 시동을 꺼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상시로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요. 에스 팔십오 rear seat relay box에 좌측 시트에 상, 어, 전진 후진, 우측 시트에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접지, 상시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가 연결이 되니까요. 예, 이것은 thank you죠. 한 곳에서 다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은 냉난방 통풍 시트 제어를 할 때는요. 회로도를 보시면은 저쪽에 왼쪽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죠. 난방 스위치 신호, 냉방 스위치 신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냉난방은 플러스 제어입니다. 그래서 우, 빨간색으로 표시한 우측으로 쭉 보면은 에스에스 삼십삼 커넥터가 있고 에스에스 삼십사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원하시는 대로 뭐 이렇게 음, 이쪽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에스에스 삼십삼에 연결을 해도 되고요. 삼십사에 연결을 해도 되고, 에스에스 삼십삼에 삼 번에 플러스 신호를 주면은 난방이 삼 단이 딱 켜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 플러스 신호를 주면은 냉방이 켜지는 그런 원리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 시트, 우측 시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에스에스 사십삼 커넥터에 이 번하고 삼 번이 난방하고 냉방을 담당하는 신호입니다. 이쪽에 플러스를 주면은 난방이 켜지거나 냉방이 켜지, 켜지거든요. 그래서 컴 부분에 플러스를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노멀 오픈, 평소에 노멀 오픈 부분을 이 번에 연결을 하시고 리모컨을 누르면은 난방이 켜지게 되겠고요. 삼 번을 누르면은 삼 번에 연결을 하시면은 냉방이 켜지게 되겠습니다. 네, 일단 어, 간략하게 지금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어, 뒷자리 암레스트가 올려져 있을 때 뭐 운전하는 중간에 뭐 이렇게 뭐 통풍 시트나 뭐 이런 것을 조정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할 때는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뭐 거의 불가능하죠. 근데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정이 가능하면은 음, 되게 좋습니다. 뒤에 뭐 사람이 타고 뭐 이렇게 뭐 아기를 탈 때 이렇게 잠들었거나 이럴 때 뉘어주거나, 그리고 뭐 통풍 시트도 켜줄 수 있고 뭐 예, 이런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무선으로 조정을 하면은 좀 더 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런 어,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으니까요. 어, 간단한 부분이니까 이런 거 응용하셔서 다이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차에도 적용이 됐고요. 네. 기존에 전에 타던 차에도 적용을 시켜놨었는데 되게 편했어요. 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뒤에 시트 뜯는 법하고 배선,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배선하고 음, 뭐 이런 것은 좀 뭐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만 방식들이요. 저는 어떤 식으로 하는가 한번 보시고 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할게요. 영상이 무척 길어서 일단 뭐 지금도 거의 한 이십 분 가까이 되는데요. 일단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전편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